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무려 세 분이나 요청해주셨던 VDL 엑스퍼트 퍼펙트 핏 파운데이션, 이 제품을 회사원 A님께서 극찬을 하셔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더라고요. 저도 요청을 받고 영상을 봤는데 와, 장난 아니더라고요. 그럼 바르는 것부터 보여드릴게요. 바르기 전 피부 상태입니다. 이 케이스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요. 짜준 다음에 물에 적신 스펀지로 얼굴에 톡톡 두드려줍니다. 처음 발랐을 때의 상태인데 얼굴에 자국도 남고 잘 발리지 않았어요. 한 번 더 기미가 있는 부위에 톡톡 발라줄게요. 컨실러처럼요. 한 번 더 발라주었더니 깔끔하게 펴발라지고 얼굴의 밀착력도 높아져서 잘 발리었어요. 이제 화장까지 다 마치고 저는 출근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연광에서의 상태입니다. 화장은 열 시 반에 했고요. 출근해서 일하고 집 와서 야무지게 밥을 먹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어요. 현재 시간이 여섯 시여서 일곱 시간 반 동안 바르고 있었고 현재 얼굴 상태를 보여드릴게요. 지금은 약간 이렇게 올라온 거 보이시나요? 이렇게 막 땀이랑 기름 때문인지 막 이렇게 올라오고 조금 화장이 먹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. 그 회사원 A님 영상을 보니까 휴지로 기름만 닦아내는데 전혀 묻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휴지를 준비해 주었고요. 묻어남이 아예 없진 않지만 그래도 그렇게 심하게 묻어나진 않네요. 이 정도 묻어남이 있고요. 지금 기름을 닦아주었는데 처음 발랐던 것처럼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처음 발랐을 때는 밀착력이 진짜 엄청나긴 했어요. 바르고 나서 제가 아이라인 바르는 영상까지 찍은 이유가 밀착력이 너무 좋으니까 진짜 눈에도 파우더리 처리를 한 것처럼 눈화장도 너무 잘 먹는 거예요. 피부에 딱 붙어서 묻어나지도 않고 그런 게 되게 좋았거든요. 근데 확실히 시간이 지나니까 이렇게 개기름들 때문인지 닦이기도 하고 올라오기도 하고 이렇게 피부가 별로 안 예쁘게 <laughs> 표현이 되고 있네요. 그리고 저도 얼굴에 지금 레이저 치료를 해서 붉은기가 있는데요. 이 붉은기가 다 막 가려지진 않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조금씩 보이고 기미도 이 정도 보이고 해서 커버력은 한 삼 점 오 점 정도일 것 같아요. 어떻게 그렇게 커버가 잘 되셨는지 모르겠지만, 그리고 얘가 프라이머 기능이 있다고 했는데 바른 직후에는 정말 그게 잘 느껴지는데 지금 일곱 시간 반 정도 지나니까 그 지속력이 조금 아쉽다는 점이 있네요. 제가 회사원 A님 영상을 보고 요청해주신 분들이 많아서 최대한 그 영상과 비슷한 루트로 찍어보았는데요. 바르고 나서 그리고 커버력, 붉은기 커버, 그리고 휴지로 닦았을 때 개길의 지속력 일곱 시간 후를 보여주셨길래 저도 일곱 시간 반 정도 지난 후를 보여드렸고요. 근데 음, 조금 실망했어요. 사실 바른 직후에는 좀 감탄을 했어요. 와, 이거 되게 밀착력도 좋고 진짜 프라이머 기능도 되고 너무 좋다. 뽀송뽀송하고 건조하지도 않고 그래서 여름용으로 사용하면 너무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지속력이 너무 아쉽네요. 너무 무너지고 제가 더운 데 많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일하는 데가 엄청 시원한 편인데 그 점이 너무 아쉬워요. 네, 여러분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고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